안녕하세요. 변튜브입니다. 오늘 잼못타에 들어왔는데 admin이 있습니다.
아,
보입니까? 이거 no 한데
괜찮아, 그 정도면.
잼못타에 들어왔는데
근데 그 정도면 괜찮아. 수민 엄마 사탕 사줄게 있어봐.
오, 사요나라.
영천서에란다. 아니, 말을 영천서라더라.
바닥이
영천거 말고 없나?
뭐야
없지, 없지, 없지.
아, 사요나라 그거다 베이비.
몰라,
뭐냐? 나 잼못타.
근방에 편의점 있는지 한번 찾아봐. 편의점이 정해져 괜찮아. 그 마트가 있어요. 우리 여기서 아, 그래.
잼못타가 이상해. 아니야. 왜 하늘에 있냐며.
준성이 아빠 오면
바닥이 저기 있어. 어디?
준성이가 갑자기 응가 하고 있다가 그냥 잠깐만 이거 끄고
여기 있어.
여기다 딱 공 올리려고 했는데
저쪽에 내려서 아무도 없네.
얘가 동그라미 표시했잖아.
아니 빠져 공. 공을 여기다 딱 해서 올리려 했는데 너무 멀리 찼어.
아, 벗어야겠다.
여기.
춥다 해서 입었는데 또 덥다.
응.
바람 안 불면 덥고.
어머나.
오, 사요나라.
그래, 그만해라. 아,
얘 바로 가야 돼.
보자, 보자.
이렇게 까져.
그러니까 새 거라서.
<gasps> 오.
계란 안 상했겠지, 삶아 안 먹는데. 아, 삶았어요.
이제 곧 있으면 깨는 겁니다. 날 밟고가 왜 이래 이상해. 죽었네. <gasps> 오.
아, 물티슈 있지.
그냥 밟고 가야 돼.
어, 여기, 어.
와, 살았다.
여기는 화장실 갔고.
살았다.
둘이 도토리 줘야 돼.
하린이 하린이 하린이.
파리 차.
살았다.
하린이 왠지 많이 울더니.
살았다, 살았다. 이렇게 해서,
체력 너무 빨라. 그린이 어디 갔다고요?
가위.
오, 살아보게, 베이비.